서울 신림동 등산로에서 여성교사를 살해한 최윤종에 대해 1심 재판부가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지난해 8월 최윤종은 등산로에서 방학 중 연수에 참여하기 위해 이동 중이던 피해자를 무차별 폭행한 뒤 목을 졸랐습니다. 피해 여성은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져 끝내 숨졌습니다.
범행 왜 저질렀습니까?
우발적으로.
우발적으로 저질렀다고요?
아, 저도 모르겠네요.
최윤종은 살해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최윤종이 저항하지 못하는 피해자의 목을 오랫동안 누르는 등 고의로 살해한 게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피해자 유족이 받은 고통과 학생들이 입을 충격을 생각하면 검찰이 구형한 사형의 필요성이 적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은둔형 외톨이라는 점 등을 고려해 생명을 박탈하기보단 사회에서 영구히 격리하는 게 타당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피해자 유족은 아쉬운 결과라며 모방범죄를 우려했습니다.
이거 보고 뭐 모방했다 이런 일이 생길까 그게 제일 좀 걱정이 됩니다.
교원단체들은 잇따라 성명을 내고 피해자의 순직 인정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쟁점은 사건이 일어난 곳이 피해자의 출근길에 해당되는지 여부로 판결문 내용에 따라 순직 심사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판결문 내용 중에서 뭔가 이제 출근 중이라는 내용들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명확히 들어가 있다면 도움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이번 판결에 대해 검찰은 항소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
이 법률적인 검토도 당연히 거쳤을 텐데요. 이번 사건을 순직으로 봐야 하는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공무원 재해보상법에서는 순직 공무원의 의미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재직 중 공무로 사망한 공무원, 재직 중 공무상 부상 또는 질병으로 사망한 공무원, 퇴직 후 공무상 부상 또는 질병으로 사망한 공무원을 순직 공무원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같은 법 제4조 1항에서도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출퇴근을 하던 중 발생한 사고를 공무상 재해로 보고 있습니다. 고인은 당시 방학 중임에도 맡고 계신 업무로 인하여 전날부터 학교에 출근을 계속하고 계셨고 사건 당일에도 동일한 시간대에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시기 위해 출근을 하던 중이셨습니다. 이런 도중에 참변을 당하셨기 때문에 재직 중 공무로 사망한 공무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고 순직 공무원에 해당한다는 것이 법률적 판단의 요지입니다.
네, 이전에도 이번처럼 이 출퇴근 중 사망에 대해서 순직으로 인정받은 사례들이 있습니까?
네, 출퇴근 중 교통사고로 사망한 공무원에 대해서 순직을 인정한 다수의 사례가 존재합니다.
업무 수행을 마치고 퇴근을 하던 중에 교통사고 피해를 입었던 우체국 공무원이나 현장 학습을 위해 사전 답사를 하던 중 이제 귀가하던 시점에 교통사고 피해를 입은 교육 공무원에 대해서 공무중 사고를 인정해서 순직을 인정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서는 순직 인정을 위한 요건으로서 공무원이 근무를 위하여 자기 주거지와 근무 장소를 순리적인 경로와 방법을 통해 출퇴근하던 중에 발생한 재해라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출퇴근 중에 발생한 교통사고임을 전제로 할 경우에 순직 인정을 하고 있고 동일한 절차를 거쳐 순직이 인정된 다수의 사례가 존재합니다.